자, 반갑습니다. 문제 풀어보죠. 이천이십삼 년도 제이 회 고등학교 졸업학력 검정고시 수학 풀어봅니다. 일 번 두 다항식 a는 이 엑스 제곱 더하기 x, b는 x제곱 마이너스 일에 대하여 a 더하기 이비는 물어봤죠? 자, a랑 이비랑 더하라는 건데 a가 이 엑스 제곱 더하기 x, b는 x제곱 마이너스 일. 그러면 a 더하기 이비는 그대로 가져오면 되죠. a 여기 있고 b 여기 있으니까 a 이 엑스 제곱 더하기 x, b는 x제곱 마이너스 일인데 이비예요, 이비. 그러면은 여기서 이를 곱해주면 되죠. 이를 곱해주면 이렇게 붙어있다. 그러면 한 번, 두 번 다 곱해주라는 뜻이죠. 그러면은 이 엑스 제곱 더하기 x에다가 앞에 이 곱했으니까 이 엑스 제곱 빼기 이가 됩니다. 그럼 계산해 볼게요. 뭐끼리 계산해요? 여기 같은 것끼리 계산합니다. 그러면은 얘랑 얘를 더하면 사 엑스 제곱이 되고, 요거는 그냥 계산할 거 없으니까 그냥 쓰고, 여기는 계산할 거 없으니까 그냥 쓰면 사 엑스 제곱 더하기 x 빼기 이가 되니까 정답은 삼 번. 자, 다음 이 번 풀어볼게요. 이 번 등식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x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더하기 a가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상수 a의 값은 무엇이냐. 항등식이라는 말이 어색할 수 있는데, 항등식 항상 똑같다. x에 대한 항등식이라면 x가 뭐든지 간에 항상 똑같다 라는 뜻이에요. 항상 똑같다. 그럼 여기 이 등식을 기준으로 놓고, 이 등호를 기준으로 놓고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항상 똑같다. 그러면 왼쪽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라는 거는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니까 하나 곱하고 둘 곱하고 셋 곱하고 넷 곱해서 첫 번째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적는 거예요. 첫 번째 x제곱, 두 번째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세 번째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사. 그러면 여기는 x제곱, 여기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하면 마이너스 사엑스 더하기 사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럼 왼쪽에 풀어놓은 게 여기가 뭐가 됐다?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더하기 사. 저거랑 얘랑 얘가 같다는 거예요. x가 뭐가 됐든 항상 똑같다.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더하기 사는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더하기 a. 그러면 이거 같죠? 이거 같죠? 얘도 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a는 뭐다? 사다 라는 거. 그리고 다항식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칠을 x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무엇이냐 했을 때, 자, 이런 거는 오를 삼으로 나눴을 때 곱하기 일이 될 거고 더하기 이가 될 거예요. 그러면은 몫이 일이고 삼으로 나눴을 때 몫이 일이고 나머지가 이다라고 말할 수 있듯이 다항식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칠을 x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은 뭔가가 나올 거고 나머지는 뭔가가 나올 건데, 여기서 나머지를 물어보고 있다라는 거는 어떻게 계산하면 되느냐, 여기를 영으로 만들어주면 돼요. 영으로. 그럼 영으로 만들려면 나머지 찾고 싶잖아요. 그럼 영으로 만들려면 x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될 수 있는 x값을 넣어주면 된다. 그러면 x는 뭐다? 일이죠. 일. 넣으면 x에 이제 일을 다 집어넣는 거예요. 여기도 일을 넣고 여기도 일을 넣고 여기도 일을 넣고 여기도 일을 넣어요. 그러면 여기 왼쪽은 계산을 하면 일 빼기 삼 더하기 칠, 오른쪽은 여기 이미 영이 되었죠? 사라지는 거죠. 그러면 이게 r이다, 나머지다. 일 더하기 일 빼기 삼 더하기 칠 하면 나머지는 몇? 오가 됩니다. 이렇게. 다음은 다항식 x세제곱 더하기 구 엑스제곱 더하기 이십칠 엑스 더하기 이십칠을 인수분해한 식이 x 더하기 a의 세제곱일 때 상수 a의 값은 무엇이냐. 이거는 공식을 외우면 참 좋은데 공식이 생각 안 날 때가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죠. 자, 일단은 이렇게 풀어볼게요. 쭉.
그러면 얘 둘이 먼저 계산을 하면 일, 이, 삼, 사라고 생각하면 x제곱 더하기 이에이엑스 더하기 a제곱, 그러면 얘랑 x 더하기 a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 곱하면 되죠. 하나씩 해볼까요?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이에이엑스제곱 더하기 이에이제곱 x 더하기 a제곱 x 더하기 a의 세제곱. 그러면 끼리끼리 모으면 이렇게 x제곱 찾아볼까요? 하나, 둘. 자, 그러면은 삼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여기도 모아볼까요? 삼 에이 제곱 x 더하기 a 세제곱. 자, 그러면은 얘가 얘랑 같다는 거고, 얘가 얘랑 같다는 거고, 얘가 얘랑 같다는 건데, 그러면 a의 세제곱이 이십칠이다 라고 했을 때 생각이 잘 안 난다. 그러면은 여기 앞에 거 삼 에이 제곱 x, 삼 에이 제곱 x가 이십칠 엑스다. 그럼 x끼리 날려주고 삼 에이 제곱이 이십칠이다. 그러면 또 약분해주고 여기는 구가 되죠. a제곱이 구다. 그럼 a는 삼이거나 마이너스 삼인데 a가 마이너스 삼이라면 이걸 세제곱 해버리면 마이너스 이십칠이 나온단 말이죠. 근데 여기 플러스 이십칠이니까 요거는 아니다. 그러면 a는 삼일 가능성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이다. 자, 그러면 이렇게 삼 번이 답이 됩니다. 자, a 곱, 아, i 곱하기 이 더하기 i는 a 더하기 이아이일 때 실수 a의 값은 무엇이냐? 그러면 이건 어떻게 푸느냐? 왼쪽부터 정리를 먼저 하고 이아이 플러스 i 제곱은 a 더하기 이아이다. 그런데 단 i는 루트 마이너스 일이다. 이걸 뭐라고 하냐면 허수라고 하는데 얘를 둘 다 제곱을 딱딱 해볼까요? 그러면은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얘는 마이너스 일이거든. 이아이 마이너스 일은 a 플러스 이아이다. 그러면은 i끼리 숫자를 맞춰주고 나머지끼리 숫자를 맞춰주면 됩니다. 요렇게 그러면 a는 뭐다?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쉽죠?
그 다음 육 번 풀어볼까요? 두 수 이랑 사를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일 차, 이 차 방정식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a를 a는 영일 때 상수 a의 값은 무엇이냐? 이거는 푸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긴 한데 여기 앞에서 요걸로 끝낼 수 있어요. 여기 x제곱의 계수가 일이다. 그러면 x, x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주고는 영. 근데 근이 이랑 사니까 마이너스 이 넣어주고 마이너스 사 넣어주고, 그럼 곱하면 x제곱 쉽죠? 하나, 둘, 셋, 넷 하는 거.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팔은 영. 계산을 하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팔은 영. 요렇게. 어? 그러면은 a랑 팔이랑 같죠? 몇 번이다? 사 번이다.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올려볼게요. 반응이 괜찮으면.